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오늘은 열심히 일하던 남성이 갑작스러운 과잉성욕에 의해서 일도 손에 안 잡히고 방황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팩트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한 남성이라면 자신의 일과 사업을 발전시키는 것에 열정적으로 몰두하고 이렇게 몰두하는 자체에서 강력한 재미를 느낍니다. 이것을 남자의 가치 추구라고 하는데, 무언가 물질적인 가치를 추구하면서 그 추구하는 과정 중에 재미와 즐거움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남성이 이렇게 가치 추구에 몰입하는 에너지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토록 열정적으로 가치를 추구해 나가던 중 나름 어떤 성취나 성과를 이루고 굉장히 바빴던 그런 일상들이 다소 한가해지면 남성의 이 강력한 열정 에너지가 목표를 잃고 방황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번아웃 증후군과 같이 무기력 혹은 우울감으로 나타나면서 갑작스레 삶을 돌아보고 어떤 삶의 의미를 찾는 현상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때 엄청난 과잉 성욕이 발생합니다. 즉, 강력한 열정의 에너지가 방향을 잃고 섹스 욕구로 전환을 하게 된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 이유는요, 가치 추구에 대한 이 남자의 강력한 열정 또는 섹스 욕구도 모두 성에너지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섹스 욕구가 강한 남성이었어도 성의 본질을 알면 이 성에너지를 가치 추구의 열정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고, 가치 추구를 위한 강력한 열정이던 이 성에너지가 가치 추구의 목표를 잃는 한순간에, 그 한순간에 섹스 욕구로 변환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건강하게 자신의 가치 추구에만 몰입하던 남성은 섹스를 할 시간도 없습니다. 섹스보다 자신의 일을 발전시키고 성공시키는 것이 훨씬 재미있기 때문이죠. 이때 작용하는 성에너지는 몸과 마음에 강력한 활력을 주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 강력한 성에너지가 섹스 욕구로 전환하는 순간 남성에게는 그 모든 성에너지가 마이너스 성에너지로 변환하면서 몸과 마음을 강력하게 파괴하기 시작하고 섹스 욕구로 섹스 쾌락을 추구해 나가다 보면 결국 성기능장애와 심리습관 문제가 발생하면서 자가적으로는 결코 회복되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현재 자신이 하던 일이 나름 성과를 이루고 한가해진 덕에 혹시 나에게 어떤 과잉성욕이 움직이게 되었다면 방향을 잃은 에너지가 섹스 욕구로 전환되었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자신의 가치 추구 목표를 재설정해서 다시 또 열정적으로 몰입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방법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에 몰입하려고 함에도 예전과는 다르게 좀 재미가 없고 뜻대로 잘 되지 않으며 자꾸만 섹스 욕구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반드시 이 남성 섹스테라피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가치 추구에 강력히 몰입해서 일을 추진하고 성공시켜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성에너지를 전환하는 방법만 체화할 수 있다면 앞으로는 죽는 날까지 가치 추구에 대한 즐거움과 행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지금 자신에게 나타나는 이 과잉성욕이 앞으로 자신을 완전히 왜곡된 길로 향하게 만드는 위기 신호라는 거, 그거를 꼭 알고 유념하시기 바랍니다.